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식전문가 주마카세입니다. 오늘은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해볼까 하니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샤페론 종목이 상한가를 갔었죠? 상한가를 왜 갔을까요? 이러한 뉴스 때문에? 뭐 그렇다 치죠. 그렇지만 이런 건 주식을 잘 모르는 기자들이 그냥 보이는 대로 작성하는 거고요. 우리는 주식 투자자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주식시장의 생리를 알아야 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주식시장의 생리와 연결해서 라파스와 샤페론의 상한가 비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 때나 오는 기회가 아닌 라파스 같은 작전주가 탄생했을 때만 말씀드릴 수 있는 주식교육이니 이번 시간에는 특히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파스에 대한 부분은 너무 많이 말씀드렸고, 라파스가 현재 작전주라는 건 주가의 움직임만 보더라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오늘도 이렇게 잘 한번 털어주고 밑꼬리 달면서 상승이 나왔는데요. 제 영상과 함께 텔레그램방 들어오신 분들은 절대 안 털리시겠죠? 라파스는 전혀 쫄지 말고 가져가면 된다고 말씀드렸었고요. 시간의 장에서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오면서 거래 정지가 들어가기 직전까지 제대로 상승을 시켰습니다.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면 라파스는 어제 매매거래 정지 예고 공시가 떴고 오늘 추가 상승이 나오며 내일 칠월 십팔일 하루 동안 거래 정지에 들어갑니다. 여기까지는 당연한 수순이고 전날 대원제약, 신신제약, 아이큐어 등의 주가 움직임을 보며 예상드린 부분이기도 합니다. 대원제약, 신신제약 이런 종목들로 수익 나신 분들은 댓글 좀 달아주시고요. 오늘 종가 무렵에 신신제약 종목을 다시 또 말씀드리기도 했었죠. 내일 어떻게 움직임이 나올지 지켜보시고요. 얘기가 옆으로 샜는데요. 신신제약, 대원제약에 대한 부분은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샤페론으로 가보면 어제 영상에서 이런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추가로 참고 차원에서 말씀드리면 이날 샤페론 종목이 경구용 비만치료제, 먹는 비만치료제 재료로 상한가를 터치하기도 했었는데요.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비만치료제 테마가 더 강해진다면 경구용 비만치료제도 충분히 부각될 가능성이 있다는 걸 말씀드리기 위해서입니다. 꼭 한 번씩 체크해 보시고요. 라파스는 원래 마이크로니들 재료를 통해 영상 보신 분들 기억나시죠? 텔레그램 방에 계신 분들은 당연히 아시겠고요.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렸을까요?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라파스가 첫 상한가를 기록했던 십일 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십일일 한분봉입니다. 이날 분봉은 이제 외울 지경인데요. 십일 일 오전부터 그동안 거래가 전혀 없었던 라파스가 이렇게 거래 급증이 나오면서 시장에 신호를 보냈고 열한 시 일 분 사십칠 초에 재료가 떴고 분봉 보시면 열한 시 일 분, 이때인데요. 재료가 뜨면서 이렇게 상승하는 척 했다가 일 분, 이 분 만에 이렇게 하락을 줬는데요. 이게 분봉으로 봐서 그렇지 실제 이 종목을 매매하셨거나 보고 계셨던 분들은 깜짝 놀라셨을 겁니다. 일 분봉 캔들 두 개 만에 천 원이 빠진 거예요. 실제로는. 이 부분이 작전주로 가는 분봉상 첫 액션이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라파스가 상한가를 친 시간을 잘 기억해 둡시다. 열한 시 육 분이고요. 이제 샤페론 종목으로 가보겠습니다. 샤페론도 칠월 십일일 삼 분봉이고요. 샤페론도 잘 보이진 않지만 이렇게 신호를 주긴 줬었죠. 샤페론도 이렇게 한 시 이십이 분 십사 초에 경구용 비만치료제 뉴스가 뜨면서 거의 스트레이트로 상한가에 들어갔습니다. 칠월 십일일 이날이 시장이 굉장히 약했던 날인데요. 이렇게 상한가도 라파스랑 코아시아 씨엠 두 종목밖에 없었습니다. 코아시아 씨엠은 장 막판에 상한가를 기록했던 터라 사실상 제대로 된 상한가는 라파스밖에 없던 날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샤페론이 상한가를 깨긴 했지만 시장에 맞는 재료와 함께 상한가까지 기록했던 건 굉장히 의미 있는 부분이었는데요. 이런 부분을 텔레그램 방에서는 미리 얘기를 드리긴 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움직임들이 라파스나 샤페론이나 차트상 떠있는 상황, 뭐 고점 상황에서 나온 것이 아니고 차트상 거의 최저점에서 나왔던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놓치지 않고 주시했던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샤페론은 칠월 십일일 이후 계속해서 체크했었던 종목입니다. 일봉상 이렇게 급등이 나온 후 이렇게 조정이 잘 나와줬고 이렇게 텔레그램 방을 통해 말씀드리기도 했었습니다. 아홉 시 반 정도에 말씀을 드렸었고요. 라파스 첫 상한가 치던 날 경구용 비만치료제 재료로 상한가 쳤던 종목이라고도 다시 말씀드렸고 이렇게 시나리오까지 말씀드리기도 했습니다. 붙이는 비만치료제에서 경구용 비만치료제로 테마가 넘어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 그런 움직임이 보이는 것도 체크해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샤페론과 고바이오랩까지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업무 중이라 실시간으로 확인 못한 분들도 계시겠지만 기회를 많이 줬기 때문에 메시지를 확인한 분들이라면 수익이 많이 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홉 시 반이 이때쯤이기 때문에 뭐 하루 종일 기회를 줬겠죠. 게다가 어제 영상을 통해 라파스가 하루 거래정지에 들어가면 후속주로 떠오르는 대장급 종목들을 주시해야 한다고도 말씀드렸기 때문에 오늘 대장급으로 올라선 샤페론 종목을 잡으셨다면 전혀 팔 이유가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팔아서도 안 되고요. 샤페론과 같이 말씀드린 고바이오랩의 경우에도 라파스가 첫 상한가를 기록한 날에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추천 종목으로 말씀드렸던 종목인데요. 오늘 아침에 말씀드리고 고바이오랩 종목도 오늘 최고 십팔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고바이오랩은 셀트리온과 밀접한 관계라고 했던 것도 기억하시겠죠? 내일 비만 치료제 외에 강한 테마가 없다면 내일도 이런 종목들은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고요. 여기서 또 중요한 부분을 말씀드릴 건데요. 이런 내용을 아는 사람도 별로 없고 잘 얘기도 안 해줍니다.
그러니까 영상 보고 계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요. 부탁드릴게요. 라파스를 이제 완전히 잡아놨기 때문에 라파스 물량을 정리하기 위해서라도 오늘 언급해드린 샤페론, 고바이오랩 종목과 함께 후속주로 따라왔던 대원제약, 신신제약, 아이큐어 이런 종목들의 주가를 띄워야 하는 상황이 온 겁니다. 라파스만 주구장창 올리면 물량 정리가 안 되기 때문인데요. 물론 여전히 대장주는 라파스입니다. 그 점은 잊지 말아야 하고요. 그래도 내일은 대장주가 쉬는 상황이니 뭔가 강한 테마가 생겨서 수급을 뺏어가지 않는 한 그동안 후발주 역할을 하던 종목들이 추가 상승이 나오며 강세를 보일 확률이 높긴 합니다. 이러한 이유에 세 시쯤에 신신제약 종목을 다시 말씀드린 이유이기도 하고요. 신신제약도 하루 종일 이 부근에서 이렇게 계속 주가 관리가 되는 모습이었고 세 시쯤에 전날 상한가 친 이 가격 살짝 위에서 가격을 이제 형성하고 있었는데요. 보합권 부근에서 말씀드린 후 장 막판에 이렇게 상승이 나오면서 이제 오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했는데요. 내일도 상황을 주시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오늘 내용을 최대한 쉽게 설명드린다고 설명드렸지만 초보자분들은 이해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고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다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사실 그게 정상이고요. 누가 알려주는 거 아니거나 주식에 미쳐서 경험을 쌓지 않는 한 모르고 은퇴할 수도 있는 부분이긴 합니다. 그래도 이 주식판에서 살아남으려면 알아야 하는 부분이고요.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수익이 아닌 큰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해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이해 안 가시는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답변 드릴 수 있는 부분이라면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주식시장이 어느새 코스닥 지수도 이제 거의 전저점이 깨졌고 난이도가 쉬운 장은 아닙니다. 테마의 순환도 빠르기 때문에 엇박자를 타기 시작하면 손실이 크게 날 수도 있는 시장인데요. 반대로 수급이 한쪽으로 쏠리기 때문에 시장 준비만 잘하고 들어가면 단기적으로 수익이 크게 날 수도 있는 시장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그래도 상한가도 많고 강한 테마들이 있긴 했던 시장이었고요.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면 제가 자리에 있는 날은 큰 그림도 잡아드리고 종목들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꼭들 들어오셔서 정보도 얻어가시고, 사실 저도 주식하면서 심심하기 때문에 제가 올려드린 영상이라든지 텔레그램방에 대한 피드백이 있으면 재밌긴 합니다. 저도 좋아서 하는 일이고요. 여러분들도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으며, 오늘은 중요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이해가 안 가시면 보고 또 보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궁금하신 점이나 요청하실 부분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응원의 댓글은 언제나 대환영입니다. 그럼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전문가 주마카세였습니다. 감사합니다.